아, 예. 자, 네, 안녕하세요. 가을의 갈대 같은 남자 이리저리 장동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가을의 보리차 같은 남자 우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 지금 영화가 이제 곧 시작이 되는데요. 콘서트 못 보러 오신 분도 계시죠? 목소리가 좀 작으신데요. <laughs> 네, 많이 보셨는데 저희가 콘서트 때 영상을 정말 멋있게 담아냈으니까 재밌게 봐주시고요. 동씨 뭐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? 네.
일단 영화를 보시면서 편안한 마음으로 마음을 열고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일단 영화라 해서 시나리오가 탄탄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액션과 퍼포먼스 위주로 많이 이렇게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
정말 콘서트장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정말 흥겨우시면은 자리에 일어나는 건 안 되지만 뒤에 사람 때문에 네, 그건 안 되지만 앉아서 노래를 따라 부르던지 그렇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100마디의 말보다 한 가지의 표정으로 사진을 <laughs> 오래 찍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저희가 말 그만하고 사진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다른 멤버들은 지금 상영관이 굉장히 많아서 지금 또 다른 곳에 인사를 드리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 저희 둘이 왔다고 정말 실망하지 마시고 <laughs> 네, 사진 많이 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도시 이쪽부터 볼까요? 이쪽부터. 예, 예. 예. 하트, 하트요. 어떤 거? 가운데, 가운데, 큰 하트.
아, 인기가 많아요. 어떡해? 아, 내 카메라 가져왔다고.
영화를 두 번 보시는 분도 계시네요. 저기 어메 레퍼토리 다 외우시겠어요. 그러면 퀴즈.
시간이 좀 있나 봐요. 네.
예, 좀 있습니다.
아, 좀 있어요?
3분 더 드릴게요.
너무 좋은데요? 여러분 식사는 하셨어요? 못했어요? 아이고, 그럼 이거라도 좀 드실래요?
식상하죠? 예? 아, 콘서트 4번 오셨다고요? 이야, 박수 한번. 4번보다 더 많이 왔다 있으세요? 5번 어디요? 5번. 거짓말 아니시죠? 5번 어디요? 5번? 진짜요?
아, 큰일 났다. 아, 뭐야. 아, 안 보여요. 뭐 하는 거야, 왜
아니, 대선 후보 모습 보는 것 같아요.
예, 예.
네.
우선 제가 후보로 어디 나온 것 같습니다, 지금. 예. 저희가 첫 스크린 데뷔라서 굉장히 이 자리가 좀 어색해요. 원래 무대는 좀 위로 좀 올라와 있잖아요. 근데 이거 좀 굉장히 낮아가지고 자신감이 많이 위축돼 있으니까.
아, 내가
<laughs> 네.
아, 그리고 지금 스포트, 그 뭐야, 후레쉬, 플래시, 예, 플래시가 생각보다 많이 켜져가지고, 예, 눈이, 예, 희한하네요. 여러분들이 얼굴이 잘 안 보여요.
아, <laughs> 어디요, 어디요, 어디요? 어디, 어디? 하트 받으실 분 어디요? 어디, 어디? 거기!
네, 우현 씨, 동우 씨, 저희 이제 네 <laughs> 가봐야 될 것 같고요.
예. 거짓말하지 마세요. 거짓말하지 마세요. 네네.
잠깐만 사진 찍는 거를 좀 멈춰주시겠어요? 두 분이 팬분들 얼굴 다 뵙고 갈 수 있도록. 네, 저기, 네, 잠깐 멈춰주시면 네, 눈이 좀 더 편안할 것 같고요. 네, 한번 쭉 팬분들 눈에 담아주시고요.
네네. 예, 예.
저희는 네, 다음 무대 인사를 위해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인피니트가 앞으로 이런 콘서트 무비를 3번, 4번, 5번 계속 찍을 수 있도록 이번 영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두 분 마지막 인사하고 저희 갈까요?
예, 영화 보시면서 일단 여기 어르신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19금 이상의 단어는 자제해 주시고요. 예. 제 어머니 아버지도 계시거든요, 사실. 예. 아, 예. 항상 저보다 먼저 찾으세요, 다들. <laughs> 어떻게 이렇게. 어쨌든 네, 좋은 영화 잘 관람해 주시고요. 예, 그러면 이제 우현군한테 넘기겠습니다.
오늘 재밌게 보시고 SNS로 감상평을 살짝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걸 보고 마음에 와닿는 글에 멘션을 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트위터가 사실 많이 못하거든요. <laughs> 오늘 멘션을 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재밌게 봐주세요. 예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후레쉬 안 터트리셔도 얼굴에서 빛이 나네요.
잠깐만 안내 드릴게요. 지금 퇴장하실 때 자리를 지켜주시고요. 혹시 선물 가져오신 분들은 저희 양쪽 스텝 지나갈 거예요. 전해주시면 저희가 한꺼번에 꼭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협조 부탁드리고요. 네, 이름 한 번씩 부르세요. 네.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
여러분 잘 보세요.
네.
네, 다음에 무대에서 봬요. 다음에는.
저는 그럼 다음 장소 여러분들의 마음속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